여름에 티셔츠 이거 기장 자르는 리폼 유행했잖아요. 근데 겨울에 짧은 거 입고 다니면 배탈 날 수도 있습니다. 아시죠? 기장은 안 건드리면서 약간 끼부린 느낌 낼 수 있는 리폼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요런 롱슬리브 집에 하나씩 다 있잖아요. 포인트는 립, 시보리가 없는 타입. 웬만하면 네크라인도 재원단인 게 작업했을 때 예쁘더라고요. 간단합니다. 요 끝을 갈라주면 됩니다. 정확하게 나눠서 잘라주셔도 되고 좀 더 러프한 느낌 내고 싶으면 지그재그로 잘라버려도 돼요. 소매, 밑단, 목 세 군데 모두. 세탁 먼저 돌리고 건조기 돌리는 방식. 전문 용어로는 뭐 구제 깐다, 구제 튼다 라고 하는데 워싱기랑 일반 세탁기랑 차이가 있어서 약간의 그런 건 좀 있겠지만 입으면서 익힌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 번 하면 돼요. 한 번 돌리고 나면 뭐 이런 느낌. 끝부분이 말리면서 빈티지한 맛이 살아나죠. 레이어드하거나 이너로 입었을 때 넣어주면 은근 포인트 생기거든요. 근데 이런 과정들이 귀찮다 하시면 제가 만든 걸 사시면 됩니다. 도톰한 슬럽 원단에 포인트 컬러로 그래픽 얹어놓은 사양. 예쁘지 않아요? 출시 기념 할인도 몇 프로?
이십.
이십 하고 있으니까 이거 사세요. 아, 엔디에이 뜻은
비밀입니다.